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미곰 다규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채티를 읽어볼까 하는데요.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채티가 안 올라왔잖아요? 아, 왜 안 올라오지? 아, 궁금했는데, 아, 보고 싶었는데 하시는 분들, 왜 이렇게 늦었냐 하면은 딱히 이유는 없어요. 그냥 어쩌다 보니 늦었어요. 네. 뭐 하죠? 자, 그래서 난 지금 이거를 자연스럽게 넘겨버릴 거야. 자, 그래서 말이죠. 오늘 읽어볼 채티는 바로 이겁니다. 그러고 보니 채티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네요. 이야, 채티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어. 나 갑자기 들어서 깜짝 놀랐잖아요. 이 채티가 아니야! 이러면서. 네, 채티긴 한데, 오늘 읽어볼 소설은 100% 이뤄지는 소원. 144Hz님께서 작성하신 소설입니다. 그 소원 비는 법 알려줄까? 라는 줄거리가 쓰여 있는데요. 거기 아래 왜 샵 종이학은 뭔지가 참 궁금합니다. 그리고 뭔가 제가 맨 처음에 올렸던 그 채티 있잖아요. 그 소원을 이뤄주는 어플이었던가? 그거랑 좀 이어지는 부분이 있지 않나요? 뭔가 나 이런 거 좋아하나 봐. 소원을 이뤄주는 스토리. 내 소원이나 좀 이뤄줬으면 좋겠는데. 아니, 근데 여러 데 나오는 거는 이뤄줬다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니까, 딱히 좋은 게 아니겠지? 응. 뭐 아무튼, 오랜만에 시작하는 채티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. 오늘은 100% 이뤄지는 소원 이라는 소설입니다. 그럼 시작해보죠.
소희야, 그거 알아?
뭐? 나도 몰라. 뭐?
100% 이뤄지는 소원을 비는 방법.
그거 진짜 100% 맞아? 내가 100% 이뤄지는, 100% 들어간, 100% 모한이라고 말한 것 중에 정말 100%인 걸 못 봐서 그래, 진짜로. 진짜 100% 맞아? 소원을 비는 방법? 응? 이거 봐, 얘도 놀라잖아. 나랑 같은 과야, 얘. 그런 게 있어?
띠용.
띠용. 뭔가 재밌어서 두 번 해봤어.
응, 어떻게 하다가 우연히 알게 됐는데 너도 알려줄까?
100% 이뤄지는 소원, 그런 불확실하고 불안하고 불길하고, 그런데 100% 이뤄지는 소원을 비는 방법이라고 그러면은, 야, 그거는 알려줘. 뭔데? 나도 소원 좀 이뤄보자. 어떻게 하래? 알려줘. 주세요. Give me right now. 알려줘, 알려줘. 당연히 알고 싶지. <laughs> 소원을 이뤄준대잖아. 뭔데, 뭔데?
<laughs> 그게 뭐냐 하면,
응? 응? 안 알려줘요. 뭐야, 뭐야, 너네끼리만 말하고 난 안 알려주니? 뭐니? 응? 응? 뭐야? 응? 너도 안 보였니? 친구야, 미안, 채팅 에러 났나 본데? <laughs> 에러 났나 본데, 친구야? 아, 아니군. 얜 봤군. 나만 안 알려준 거야? 와, 얘네 둘 나 왕따 시키네? 야, 너네 너무하다. 나 혼자 따돌리고 둘이서 얘기한 거야? 뭐 일단 나도 지금 정보를 알았으니 되긴 됐다만. 종이학 1000개 접기? 아...
그걸 1000개 접어서 병에 넣고 소원을 빌면 24시간 뒤에 100% 이뤄진대.
그렇지, 그렇지. 그걸 1000개 접어서 병에 놓고 소원을 빈 다음에 병원에 가가지고 친구한테 주면서 친구야, 너의 병이 꼭 낫기를 바래. 어머나 고마워. 너무 감동이야. 하는 그런 감동적인 스토리가 아니라 정말로 그걸로 소원이 이루어진다고? 보통 내가 말한 쪽이 더 먼저 떠오르지 않아? 근데 종이학이 뭐야? 아, 거기서부터면은 종이학이란 것은 내가 요 옆에다가 저거 어떻게 접는 건지 저거 써놓을까? 어떻게 할까? 나 처음 들어. 아, 정말? 난 뭔가 핸드폰 없고 와이파이 안 되고 정말 심심할 때 냅킨으로 그거 많이 접었는데.
나도 이번에 알게 됐는데
그치, 그거지. 그게 바로 종이학기 하는 거야, 친구야.
이게 종이학이래.
이거 접는 거 안 어려워요. 한번 방법 알면은. 응?
그리고 그걸 병에 넣으면
친구야. 나 친구의 데이터가 안 좋은 게 아닌가? 아니지, 지금 친구, 이제 은경이라는 친구가 지금 올리고 있는 거잖아요? 우리가 보는 화면상으론? 은경아, 너의 데이터는 안 좋은가 봐. 굉장히 느리구나. 사진이 올라오는 게.
그리고 그걸 병에 넣으면
그쵸, 저렇게 되죠. 저렇게 해가지고, 가져가가지고 병원에 있는 친구한테, 아니면은 뭐, 이제 나의 소중한 누군가한테 가가지고, 꼭 병원이 아니더라도 딱 주면서, 너가 꼭 좋은 일이 이루어지길 바래! 약간 이런 느낌으로 주는 거 아니었어? 내가 이걸로 소원을 이룬다는 건 처음 들어보거든요?
이렇게 되나 봐.
이쁜데? 이쁘지. 그 어디 이렇게 장식해놓으면 너무 좋지. 단지 저 뚜껑을 잘 막아놔야 되는 게, 안 그러면 안에 막 먼지 들어가고 쌓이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가면 별로 안 좋다. 그 뚜껑 잘 닫아놔야 한다 그거.
그치?
근데 그건 어떻게 만들어? 나 만드는 법 모르는데. 그럴 땐 뭐다? 졸업창이다!
<laughs> 인터넷에 쳐봐.
네 생각, 내 생각 같아.
종이학 접는 법 치면 다 나옴.
아, 그래?
응.
여기까지 읽으셨습니다. 응? 뭐지? 그러고 시간이 지났나봐요. 아, 좀 찾아봤구나. 오, 정말 다 나오네? 나 접는 법 발견함.
그치?
근데 이게 정말 소원을 이루어준다고?
어. 나 이번에 해봤는데 진짜로 소원이 이루어졌어.
나도 한번 접어볼까? 소원. 방송하기 좋은 컴퓨터로 바뀌어라. 뿅? 하면 바뀌나 그럼? <laughs> 이거 접은 다음에? <laughs> 아, 뿅이 뭐니 뿅이. 정말?
어.
은경이 너! 나 놀리려는 거 아니지? 보통 친구들끼리 이런 대화가 가면은, 야, 내가 소원 이뤄주는 방법을 알아냈어. 뭔데? 이거야. 에이, 뻥. 이러고 끝나지 않나? 그러고 보니까 저 소희라는 친구가 굉장히 순수한 아이긴 한 것 같아.
이번에도 놀리는 거면? 아, 순수한 맞네요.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놀리는 거 좋아하는 타입인, 많이 당해봐서 나도 알아. 그 마음. 소희의 마음을 알아, 내가.
소희야, 나 이번에 전교 2등한 거 알지?
설마. 응, 알지.
그게 내 실력 같아?
응?
나 반에서 항상 15등 하던 앤데?
설마. 그 비결이 이거라고?
어, 정말로 이뤄진다니까.
아, 이렇게 말하면 신빙성이 좀 훅 올라가긴 하죠. 근데, 알고 보니까 <laughs> 정말 죽어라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하고 힘내가지고 2등 된 다음에 소희를 놀리고 있는 거면은, 너의 노력에 cheers. 힘냈군. 이 놀리는 건 인정한다. 그 노력에. 그래?
어,
또 시간이 지났네요. 며칠 뒤, 며칠 뒤, 또 시간이 지났군요. 그럼 걔도 접고 있나?
종이접기 잘 돼가, 소희야?
근데 소희는 지금 어떤 소원을 생각하면서 접고 있을까? 그게 좀 궁금한데? 은경이의 소원, 이룬 소원이죠? 이뤄진 소원은 지금 알았잖아요, 우리가? 근데 왜 전교 1등이 아니라 2등이었을까? 뭐 아무튼, 그렇잖아요? 그러면 소희 쪽은 지금 무슨 소원을 빌면서 접고 있을까? 은경아. 대박이야! 대박!
응?
진짜로 이뤄졌어.
이뤄졌다고?
종이합 접고 소원 빌었거든? 잠깐. 그럼 소희는 학 1000마리를 이제 며칠이라고 써있으니까 뭐 길게 잡아봤자 4, 5일이란 말이에요. 4, 5일 만에 1000마리를 다 접고 소원을 빌고 이뤘다는 거잖아요. 뭐 소원 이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 뭐 한 12시간으로 쳐봐. 그러면 4, 5일, 뭐 가장 길게 5일로 쳐봐. 그럼 4일 반 동안 접었어. 이루어졌어. 그럼 하루 안에 학을 얼마나 많이 접은 거야, 얘? 하루 종일 앉아서 학만 접은 거 아니야? 대단한데? 야, 하늘에서 그 노력을 봐서라도 소원 이뤄줬겠다. 근데 무슨 소원 빌었니?
어? 1000마리를 벌써 다 잡았다고?
그니까. 응.
그걸 5일 만에?
<gasps> 여러분, 예언은 적중하였습니다. <laughs> 역시 나야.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아니야, 그쪽도 중요해. 뭐, 우리로서, 우리에게 있어서지만 굉장히 중요해. 그러니까 놀라워. 나 방금 소원이 이루어졌다고! 무슨 소원 빌었어?
응? 소원이 이뤄졌다고?
어!
뭘 빌었는데?
용돈으로 100만 원 달라고 빌었는데, 100% 소원을 이뤄주는 엄청난 이 주문치고는 좀 소박한 것 같으면서도 용돈을 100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많기도 하고 미묘하다. 네가 빈 소원 굉장히 미묘하구나, 나에게 있어서. 방금 엄마가 나한테 정말로 100만 원을 줬어.
헐,
여러분, 학을 접어야 하나 봅니다.
그게 정말 이뤄지는구나.
응? 너 설마 너는 놀리려고 했다던가 뭐 그런 거 아니지 설마? 응? 무슨 소리야? 또 시간이 지나네요. 뭐야? 소원을 빈 적이 없다고? 허허, 여러분! 또 예언이 적중한 것 같습니다. 역시 나야, 넘버 2.
어, 미안해. 난 그냥 인터넷에서 주워듣고 너 한번 놀려보려고.
뭐야, 뭐야. 나 오늘 왜 이렇게 적중 잘해? 그럼 전교 2등은 뭐야? 그건 어떻게 한 건데?
아, 그건 이번에 학원을 옮겼는데 진짜로 그냥 성적이 오른 거.
그럼 나 진짜로 적중했잖아. 잠깐만. 채티가 아니라 이쪽이 소름인데? 뭔데? 뭐야? 오늘 나 왜 이렇게 예언이 적중을 잘해? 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래, 너네?
아, 유은경. 아, 진짜 못 말려. <laughs>
미안.
아이, 됐다, 됐어. 아유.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. 아유, 아유. 그러면서도 이제 속으로는, 아이씨, 그러면은, 뭐야, 난 그냥 어쩌다 이러진 거야? 아, 뭔데? 지금 이러면서, 지금 소희는 마음속으로 많은 생각을 하고 있을 거야.
아이, 한 봐줘. 그래도 내 덕에 100만 원 생겼잖아.
아이, 알았다, 알았어.
암튼, 진짜로 소원이 이루어진다니. 거참 신기하네.
아, 그러니까.
아, 그러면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.
나도 소원 하나 더 빌어야지. 너, 은경이가 너 속였다고 설마 소원 하나 더, 아니지?
이번엔 뭐 빌게?
비밀.
찡긋, 찡긋, 찡긋. 아, 뭐야.
아이, 나중에 알려줄게, 나중에.
알았어. 나중에 알려줘. 그럼 난 종이학 잡으러 간다.
야, 이제 저 종이학만 접으면 소원이 다 이루어지는 거야? 야, 나도 접어야 되나? 그래, 화이팅!
응.
그리고 이제 둘 다 이제 며칠간 계속 이제 접었겠죠? 종이학을. 일주일 뒤. 아, 일주일 뒤면은 죽어라 접으면 1000마리 접을 수 있겠네요. 아까 소희도 한 5일 만에 접었으니까. 은경아, 소원 다 빌었어?
대박, 대박! 진짜로 이루어졌어!
<laughs> 뭐 빌었는데?
DTS!
아, D에서 하나 뒤는 C, C에서 하나 뒤는, 알았어.
콘서트표! 생기게 해달라고 했는데, 1시간 전에 사촌 언니가 나한테 양도해줬어!
아, 그럼 저 앞에 세 자만 더 붙이지. VIP. 이거 세 개만 더 붙이지. 허, 대박!
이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! 종이접기 짱!
콘서트 날짜가 언제야?
이번 주말.
잠깐만. 너 콘서트 날짜 왜 물어보니? 나 왜 저 날짜 물어보는 게 왜 이렇게 불안하지? 왜냐면 공포 스토리 중에 날짜 물어봐서 좋은 일 생긴 적이 난 한 번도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? 불안해.
그나저나 너도 소원 빌었어?
나도 빌었지. 이제 1시간 뒤면 네, 이뤄질 거야.
뭐 빌었는데?
1시간이 지나면 알려줄게. 응?
어? 뭐야? 빨리 알려줘.
나중에. 응? 1시간 뒤가 지나갔겠죠? 1시간 뒤. 자, 은경아. 은경아.
뭐야, 뭐야, 소원이 이뤄졌어?
아이, 뭐야. 너 살아있어? 응? 야, 너! 설마.
어?
네가 살아있으면 안 되지. 아이, 소원 안 이루어졌네.
살아있으면 안 된다고? 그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 뭔 소리냐고? 이번 소원 널 죽여달라고 빌어봤어. <laughs> 근데 네가 아직 살아있네?
뭐? 날 왜?
뭐, 그냥 뭐. 맨날 놀리는 게 재수 없어서? <laughs> 아, 아깝다. 죽일 수 있었는데. <laughs> 사람한테는 안 통하나 봐.
어? 99% 이뤄지는 소원. 그럼 100% 이뤄지는 소원이 아닌 거네?